뽑기만 하는 것을 우리는 조합이라 하고 뽑아서 나열까지 가지는 것을 우리는 순열이라 그러는 거죠. 그러면 어느 탁구 동아리에서 1학년이 7명 있고 2학년이 5명 있는데 이 중에 3명을 뽑아 대회에 출전시키기로 했어요. 이때 1학년 학생과 2학년 학생을 적어도 한 명씩은 뽑아야 돼요. 그러니까 1학년 학생이 1명이면 2학년 학생은 2명이 나오겠죠. 3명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1학년 학생이 2명이 되면 2학년 학생은 1명을 뽑아야 되겠죠. 1학년 학생을 3명 뽑으면 이거는 되지 않죠. 왜? 2학년 학생이 0명이 되니까 적어도 1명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1학년 학생 7명 중에서 1명을 선택하는 거죠. 그러면 경우의 수는 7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2학년 학생 5명 중에서 2명을 선택하는 거죠. 그러니까 5C2가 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1학년 학생을 2명을 뽑는 거죠. 그러면 7명 학생 중에서 2명을 뽑는 거고 곱하기 2학년 학생 5명 중에서 1명을 뽑는 거죠. 그러니까 5C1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5C2는 5 곱하기 4가 되면서 2로 나눈 거니까 2가 되면서 여기는 10이 나오겠죠. 그래서 10, 70까지가 나오겠고 70는 7 곱하기 2에서 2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는 3이 나오겠죠. 그러면 21 곱하기 5C1은 5가 되는 거죠. 그래서 105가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105하고 70을 더하면 끝나는 거죠. 그래서 175가 답이 되겠네요.